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자, 루시안 상대할 때는 일단 일 렙 때 Q 안 찍습니다. 일 렙 때 루시안이 Q를 찍든 E를 찍든 잭스가 무조건 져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집공 들었기 때문에 마-, 지속딜 또한 밀리고 잭스가 Q 찍고 들어갔다가 다시 빠져나올 때 엄청나게 얻어맞습니다. 그래서 일 렙 때는 그냥 반격 찍고 파밍하는 게 좋아요. 특히 루시안이 일 렙 때 보통 Q 찍는 게 아니고 E 찍습니다. 잭스한테 평, 평자를 하면서 잭스가 반격을 쓰면서 미니언 먹었다.
내가 상대하지.
그러면 기다렸다가 E 쓰고 들어오거든요. 그럼 잭스가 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렙 때 반격 찍고 이 렙 때 패시브 좀 쌓고 나서 저 E 스킬 있든 말든 간에 좀 들어가는 편이에요. 비스킨 믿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제가 보통 일 렙 때 도란검을 들고 오기 때문에 잭스가 반격이랑 Q 돌았을 때 막 들어가는 거예요. 부패랑 비스킨 믿고 계속 들어갑니다. 어, Q 찍었네?
이제 내 차례.
먹고 빠집시다. 한 마리 버려야 할 수도 있어요. 그 참고로 루시안 상대할 때 그 사이온 상대하는 거랑 비슷, 비슷하게 하면 돼요. 우리 미니언, 잭스, 루시안 이렇게 일직선 서 있으면 안 됩니다. Q 맞아요. 선의로 가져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포기해야겠다. 와드 박았죠?
공격 준비 완료.
이런 식으로. 일단 피관리 해야 돼요. 제 상대로. 초반에 맞들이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웨이브가 커서 이건 들어가기 힘들겠네요. 그냥 파밍합시다, 조용히.
공격 준비 완료.
이런 거 맞으면 안 되겠죠. 이 찍고 들어올 수 있겠는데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집공 터뜨리려고. 어, 피해주고. 삼 레벨이네요. 못 들어가겠다 아직. 라인도 안 밀었는데? 친구야? 어, 텔포 텔포 텔포! 루시안 텔포다. 아이 제기랄. 예상 못했다 이거는.
이제 내 차례.
안 갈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맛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야, 야, 숙주! 아이샤.
타야 돼 이거? 아, 타기 싫은데?
오, 더블 킬 뭐야.
이거 알아서 하는데 진짜 이거? 알아서 하잖아. 왜 자꾸 텔타라는 거야 이거? 아, 미들 라인인데. 이게 지금 어쨌든 루시안 잡았잖아요. 아이씨, 왜 자꾸 타라는 거야? 장님 새끼인가? 니가 장님이잖아 리신아. 영킬 이 대 사. 니가 장님이지 왜 남한테 지랄이야 지금. 여러분, 팀 물렸다고 해서 무조건 텔포 타는 게 아닙니다 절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팀 물렸네? 텔 타야겠다. 이거 아니에요 절대. 이거 한방 아닌가?
제압되었습니다.
한방 아닌가? 뭐야 쟤? 뭐지? 삼, 삼, 사. 오케이.
삼, 사. 라인 홀딩인데. 뭐죠 방금 이거? 아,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텔을 타냐면 보통은 이렇게 텔 타라고 핑 한번 찍은 다음에 끝내거든요. 그냥 더 이상 뭐 핑 안 찍고. 근데 텔포 핑 찍은 다음에 좀 이따 텔포 핑을 또 찍었어요. 추가 신호를 보내려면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뜰, 기다렸다가 텔포를 또 타요. 아, 텔포를 또 눌러요. 이게 뭐냐면 이런 애들 뭐예요? 던집니다. 나중에.
<laughs>
그게 문제예요. 이런 애들 남 탓하면서 던져요. 이런 애들. 아이씨. 잡았어? 솔킬 솔킬 새끼야. 오지마 너.
와, 이건 몽궁이니, 이제야?
잡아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했어.
이게 뭐 이거는 자 이거 라인을 다 미는 거잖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차피 그냥 죽어도 돼 이거.
아, 왜 지랄이야?
오, 힐 나이스! 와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 골드가 좀 아쉽긴 한데 나쁘지 않다 이거.
적을
타워 끼고 다이브입니다. 루시안 대 잭스 구도는 잭스가 일 코어만 뽑아도 루시안 그냥 타워 끼고 원코네요.
애들 다 붙가긴 해요.
음.
학살 중입니다.
오면 세주 세주 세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죠. 타워 끼고 다이브입니다 계속. 자, 스테라 뽑고 나서 그 다음 때 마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야, 이상하게 죽었네. 용 가야 되는데 우리 팀 세나오거든요. 어.
어, 세주 죽여버리면 되죠, 그냥.
여러분 세주를 죽인다. 좋은 생각인데? 창조 경제. 그렇지 그렇지. 창조 경제. 가라 리신. 근데 아프다 아프다.
아, 아파라.
없나? 이스킬? 이스킬 없나? 이스킬 없나? 오케이. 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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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
아, 없다, 없다.
이 자식.
와,
아, 귀찮게 하네 저거.
인- 리신 이중성 개쩌네요.
왜요?
아, 뭐냐. 아군한테 겁나 뭐라 하고 상대팀한테는 쿨한 척해요.
<laughs> 미친놈이구만.
쿨찐, 쿨찐. 아, 저것도 다 씹어요?
여기 또 밀린, 예, 그, 포탑이 이게 평타 한정이어가지고
음.
제압되었습니다.
물렸네. 근데 이쪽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두워. 시야가 시야가 너무 어두워.
피하고. 어?
<laughs>
또?
여기 이즈 영혼의 맞다이 하고 있는데 좀 도와줘요.
어. 이쪽이다. 빠르다, 빠르다. 어, 이쪽. 유진이야.
분신이었네?
음. 어, 너무 느려!
근데 이거 제가 렌즈 돌린 사람이어가지고 저한테도 돈 어차피 들어와요.
맞아. <laughs> 근데 그런 기분, 기분이란 게 있잖아요.
아, 기분?
어?
오케이.
뺄게요. 나이스. 뚝 백. 나이스.
빡빡 제가 맞았어요.
오케이. 나 근데 mana 없네. 지금 mana, 같은 mana가 없는데.
아, 저만 안 붙었네. 열심히 붙였는데.
와, 까비. 빨라, 빨라, 빨라. 한 번 더? 또.
고고고고고고.
쓰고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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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잭스 유미!
지지.
아, 역시 잭미 좋아. 너무 좋아.